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우리 하박국서 강의 여섯 번째 말씀입니다. 하박국이 만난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기도의 제목을 삼고자 합니다. 자, 이 하박국서 삼 장의 시작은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오놋이라는 말은 노래를 부를 때 쓰는 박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소리가 녹음이 되지 않는 시절이니 시기오놋이 얼마나 빠른 박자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박자를 가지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본문이 노래로 만들어졌다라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 절, 구 절 또 십삼 절에 보면 셀라라고 하는 추임새가 붙어 있는 것을 볼 수도 있습니다. 이 표현은 우리가 잘 알듯이 시편에 많이 등장하는 그런 표현인 것이죠. 그러니까 시기오놋과 셀라라는 용어가 등장한다는 것은 이 하박국 삼 장 전체가 노래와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를 하되 그 기도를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노래로 바꾸어 부르는 내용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노래를 녹음을 해서 전하기도 하고 악보를 만들어서 전하기도 하고 어, 뭐 여러 가지 매체로 음악을 들을 수 있었던 시대이지만 이 시대에는 오로지 사람이 부르고 전하는 것만이 어, 노래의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이러한 노래 가사, 노래 가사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은 그 당시에 이 찬양, 어, 노래가 굉장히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고 기억하게 하는데 중요한 도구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종의 오늘 본문은 찬양의 기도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를 하는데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곡조에 맞추어 노래함으로 이 기도를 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도 어, 기도를 할 때 어, 기도 시간에 찬양을 부를 때가 있습니다. 물론 어, 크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어서 우리가 찬양하기도 하지만 찬양의 가사, 그 가사 한 절 한 절이 너무나도 나에게 은혜가 되고 다가와서 마치 그 가사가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듯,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가 되는 듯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찬양과 기도가 일치하는 순간인 것이죠.
처음 일 장에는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불만도 있었고 불평도 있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바라는 대로 하나님이 응답하시지도 않고 또 하나님이 내가 바라는 대로 일하시지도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 아니 하나님 어째서 이러십니까? 라고 불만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지듯이 기도하죠. 그러다가 이 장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알려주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에 결국에는 그것이 선이 되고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려주시는 것이죠. 자, 이 모든 응답을 들은 하박국 선지자가 오늘 삼 장에서 마침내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이제 이해하게 되었고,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의 의지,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이것이 합당하다. 이것이 가장 어, 훌륭한 것이다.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한테 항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항복은 어쩔 수 없이 하는 그런 억지로 하는 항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는 믿음의 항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믿음의 항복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내 뜻과 내 생각을 내려놓고 가장 합당하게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 노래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이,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여러분, 여기서 주께 대한 소문이라는 건 뭐냐면요, 앞장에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응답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절의 내용은 하나님의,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그 응답을 통해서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다스리는 위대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걸 지금 노래하고 찬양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침내 부흥하게 하실 하나님을 향해 기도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부흥이라는 말은요, 회복과 같은 말입니다. 온 세상을 자기의 뜻대로 움직이시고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은 가장 선하고 가장 합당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뜻과 맞지 않는다 할지라도 말입니다.
하박국서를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이 하박국 선지자가 어찌하여 어찌하여라고 하소연하고 나갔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면서 점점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고 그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는 과정을 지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박국 일 장과 이 장을 거치면서 원망도 해보고 하소연도 해보고 하나님의 응답하심도 경험해 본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마지막 이 하박국 삼 장에 다다르게 되었고, 자신이 믿고 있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머리가 아니라 가슴과 영혼으로 더 깊이 만나고 알아가는 자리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 하박국 선지자가 얼마나 자기 나름대로 논리를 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따지니 얼마나 어, 이 그 온갖 지식과 어, 자신의 어떤 경험들을 총동원해서 하나님께 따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또 경험하고 또 경험하고 해보니 나중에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내가 그 하나님을 알게 되었더니 내 입에는 찬양과 감사와 기쁨의 노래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찬양 많이 하는데요, 이 찬양이 우리 신앙의 결정체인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천사들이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을 계속 찬양하는 장면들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우리의 신앙의 마지막 최종적인 이 결정체가 뭐냐, 열매가 뭐냐, 바로 찬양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박국 선지자가 만났던 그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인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하고 그리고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는 거룩하신 영광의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고백합니다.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셀라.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자, 여기서 보면은 하나님을 향해 거룩한 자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룩하신 그 하나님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다라고 증거합니다. 하나님이 거룩하다는 이 선언 속에는 하나님이 정의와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라는 것을 포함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정의와 공의로 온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이 악을 미워하시고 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당장은 악이 득세하는 것처럼 보이고 의인들이 고통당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온 세상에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조금이라도 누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친히 온 세상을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심판하시고 판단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완전하고 완벽합니다. 조금도 불의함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지금 이해할 수 없는 이러한 불의한, 불의한 상황 속에서도 거룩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음으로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돌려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우리 성도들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요, 사실은 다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가 말합니다, 말합니다마는, 그러나 하나님의 진짜 뜻이 어디에 있는지, 또 하나님께서 도대체 무슨 작정으로 이런 일이 내 삶에 일어나도록 허용하셨는지 사실은 우리가 가늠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믿음인 것이죠. 거룩하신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이 결코 실수함이 없다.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이 변함이 없다. 그것을 우리가 신뢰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박국 선지자는 권능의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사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권능이 그 속에 감추어졌도다. 자, 거룩하신 하나님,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는 영광의 하나님은 나약하거나 그저 그런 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 혹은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와서 세상의 정의와 공의를 지키겠다고 한다면 얼마나 우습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는 권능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한 권능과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무한한 능력으로 온 세상을 주관하고 통치하시지 않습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어떤 것도 하나님의 이 주권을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대적들, 하나님 백성들의 원수들을 그분의, 그분의 권능으로 멸하시고 심판하실 것입니다. 오늘 오 절에서 칠 절을 보면 그 권능의 하나님께서 원수와 대적들을 어떻게 하셨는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비록 겉보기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이 영원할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그분의 권능으로 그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하나님의 대적들이 잘 되는 것 같고 형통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분의 권능으로 그들을 심판하시고 징계하시고 무너뜨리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영광의 하나님께서 그분의 권능으로 결국에는 악을 무너뜨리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셨으니 반드시 그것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하박국 선지자가 알았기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사회를 봐도요, 불합리한 것이 참 많습니다. 공평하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악인들이 바로바로 벌을, 뭐, 그 벌을 받고, 그리고 의로, 의롭게 살고 착하게 사는 사람들이 바로바로 보상을 받는다면 얼마나 세상이 참 보기 좋고 살기 좋고 그렇겠습니까? 근데 세상이 그렇지 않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이 안, 안 계시는 것처럼 세상은 지멋대로 굴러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악이 득세하고 불합리하고 모순 덩어리고 말이죠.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결국에는 사필귀정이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당신의 뜻, 당신의 권능으로 모든 것을 당신의 뜻대로 이루시는 날이 반드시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는 구원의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자, 팔 절과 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말을 타시며 구원의 병거를 모시오니 강들을 분이 여기심이니까, 강들을 노하여 하심이니까, 바다를 향하여 성내심이니까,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화살을 바로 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자, 이 구절은요, 어떤 장면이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이 전쟁의 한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전쟁에 나가서 원수를 멸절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어, 뛰어난 어, 장군이 말이죠. 말을 몰고 가면서 적군을 쓰러뜨리는 장면이 어, 연상되지 않습니까? 팔 절에서 십삼 절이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세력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나서셔서 그분의 화살과 창으로 밟아버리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서 볼 것은요, 하나님이 간섭하시는 전쟁, 하나님이 친히 나서서 적들을 물리치시는 이 전쟁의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셀라. 자, 하나님의 전쟁은 당신의 백성들, 당신의 자녀들을 악의 세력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한 전쟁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전쟁의 목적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당신의 백성과 자녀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친히 전쟁에 나오셔서 지금 전투를 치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악의 세력들로부터 자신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하박국 선지자가 처한 이 현실 속에서 궁극적으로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고 지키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국가대표 선수들이 어, 이 외국 선수들과 이 국가대표 대항전을 월드컵에 나가서 경기를 치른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뛰는 것도 아닌데 내 몸에 힘이 들어가고 내 발에 힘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들이 어, 상대방 선수들을 제끼고 어, 이 골을 완성시켰을 때 우리는 어, 엄청난 흥분을 하게 되고 기쁨을 누리게 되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여러분 이 전쟁을 지금 경험하고 있지 않고 어, 그렇습니다만은 어, 마치 옛날 시대에 말이죠. 우리 편 장수가 전, 전투에 나가서 적군들을 말이죠, 추풍낙엽처럼 쓰러뜨리면서 이 적을 이기, 이기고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장면을 보고 있는 병사들과 백성들이 와 하고 환호를 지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순신 장군이 말이죠, 어? 저, 어, 저 우리 배 열 척으로 적선 수백 척을 이 한산도 앞바다에서 이렇게 말입니다. 뭐 전투를 치르고 적을 물리치는 장면을 보면 우리가 옆에서 본다면은 얼마나 환호를 지르고 기뻐하겠습니까? 똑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전, 전쟁을 치르시고 적군을 물리치시는 장면을 보면서 지금 이 선지자는 찬양을 하고 환호를 지르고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 그 구원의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싸우시는 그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고 또 기뻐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오늘 하박국 선지자는 긍휼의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 절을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잃지 마옵소서. 자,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 유다 나라의 멸망과 바벨론의 심판에 관한 말씀을 들으면서 하박국 선지자는 놀랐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결코 포기하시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흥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긍휼을 내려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 이 바벨론 같은 저 할례받지 못한 저 악한 이방인들을 들어서 우리를 심판하신다니요. 이거 말이나 되는 일입니까? 라고 했다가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다 무너뜨리고 쓰러뜨리고 승리하게 하실 것이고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 이 기도가 바뀌는 거예요. 어떻게 바뀌느냐? 하나님, 우리를 부흥케 하옵소서, 우리를 회복케 하옵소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의 제목이 바뀌는 것입니다. 이 절 하반절에도 보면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긍휼 받을 만한 짓을 하지 못한 유다 나라지만 그래도 봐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긍휼을 다른 말로 하면은 은혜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은혜라는 말의 의미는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호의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그가 믿고 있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긍휼과 은혜의 하나님이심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잘했기 때문이 아니라 긍휼과 은혜를 베푸시는, 잘했기 때문에 긍휼과 은혜를 베푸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그들이 잘해서 이런 보상을 받는다고 한다면 그거는 그들의 공로이죠. 잘했으니 그에 대한 공로로, 보상으로 상을 주고 보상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저히 상을 받을 만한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범죄하고 타락했기 때문에 징계를 받게 돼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상이 아니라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보상이 아니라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이 긍휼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이 바로 하박국 선지자가 만났던 하나님이요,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은 여러분, 우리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붙들어 주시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의인을 위해서 혹은 선인을 위해서 하나님의 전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죄인 되었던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긍휼이요 은혜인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일 절에서 내 뜻과 내 생각을 내려놓고 가장 합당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침내 부흥케 하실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을 자신의 뜻대로 움직이시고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모든 것이 가장 선하고 가장 합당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 십팔 절과 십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하박국 선지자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당신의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고 마침내 하나님의 섭리와 방법에 의해서 회복해 하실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형편도 이와 같지 않습니까? 우리의 많은 부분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조롱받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 보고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습니다. 아예 무시해버립니다. 교회의 영향력, 그리스도인들의 영향력이 정말 땅바닥에 떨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세상이 잘못해서입니까? 우리가 잘못 살아서입니까? 우리가 분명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치시고 회복시키시기를 우리는 간구해야 합니다. 구약의 하박국 선지자가 이러한 고백을 했다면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감사하고 찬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구약시대의 성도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가 오늘처럼 확실, 오늘날처럼 확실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막연하게 메시아가 올 것에 대하여 바라고 소망하고 기다렸다. 정말 막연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들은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루신 성육신의 사건, 죄사함과 대속의 사건, 부활의 사건들을 모두 경험한 역사적인 경험을 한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하박국 선지자보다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할 이유가 분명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향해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될 당연한 사람들이 오늘 우리 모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박국 선지자가 노래한 이 찬양의 노래가 우리 성동교회 모든 성도들의 노래가 되고 찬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이 많이 불합리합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우리에게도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지 우리가 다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세상을 볼 때에, 뉴스를 들을 때에 열불이 납니다. 왜 이렇게 세상은 불공평한지, 불합리한지, 왜 이렇게 착하게 사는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는지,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에게 선하게 행하시는 하나님, 결국에는 승리하시고 그리고 모든 것을 곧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 믿고 의지하시고 바라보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